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괜찮아. 침착했어. 괜찮았어. 나는 잘했어. 우선 나는 잘했어. 나는 잘했기 때문에 상관없어. 1대1 해보라고? <laughs> 1대1 못하는데, 저 안 그래도 못하는데 1대1 하면은 욕 뒤지게 못 먹고, 아니 이런 말 하면 안 되네. 겁나게 얻어먹습니다. 진짜로 심각하게. 제가 얘 아까 걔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설마 아니지? 오, 됐어, 됐어. 이렇게 됐어. 너! 너! 아! 오, 우리 팀 잘하는데? Nice shot, nice shot. 우리 팀 나이스 샷. 우리 팀 잘해. 잘해, 잘해, 잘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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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자, 우선 떨어지고, 우선 부서 좀 먹고 가자. 부서 좀 먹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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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저! 야, 그건 아니지, 마. 볼이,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잠깐만, 그쪽으로 가면 안 돼. 그쪽으로 가면 걷어내, 걷어내. 우선 걷어내, 걷어내. 저 걷어내고. 뭐야? 어딨어, 어딨어? 달려가, 달려가. 아, 여기는 약간 불안한데? 야, 친구야, 패스 좀, 패스 좀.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Nice shot, nice. Nice 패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하, 게임 너무 재밌는데, 진짜로? 아, 이게 딱 내 스타일이야. 게임이 이렇게 그냥 내 스타일이야. 너무 내 스타일이야. 자, 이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아, 패스. 이쪽으로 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쪽으로 안 된다. 이쪽으로 안 된다. 막아, 막아. 아, 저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 가서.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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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들어가는 걸 튕겨져 나오는 걸. 이슈. 아! 미안해, 미안해, 친구야. <laughs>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사람이면 실수다. 비켜, 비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가 이거 교통사고에서 터뜨릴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한 명 나왔다, 상대팀. 야, 한 명은 2대1이야, 2대1. 야, 살살해. 어? 잠깐만. 아, 골인 줄 알았어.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어? 뭐야? 어? 상대팀 한 명 더 나왔구나. 오, 나이스. 어? 다음 판에 좀 납작한 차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뭐 납작한 차 해드릴게. 납작한 차는 좀 안 좋은데. 이걸로? 이걸로 하자, 이걸로. 이걸로 할게요. 그러면 바퀴도 좀 바꾸자. 바퀴를 뭐가 달라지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걸로 하고, 아까 뭐 받았는데 안 받았나? 뭐 받지 않았어요? 오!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한번 1대1로 해볼까? 1대1? 1대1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1대1 한번 해보자. 1대1 해보자, 1대1. 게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이거 스팀에서 구매하셔야 돼요. 2만원 정도 하는데 구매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1대1이고요. 야! 잠깐만. 이거는 무조건, 어? 잠깐만. 이거 무조건 들어갔는데? 뭐야? 아, 너무 쉽잖아, 이거. 에이, 너무 쉽네. 아이, 너무 쉽네, 이거는. 아이. 그렇지, 이렇게 뺐고, 튀어나오는 볼을, 자, 툭, 툭, 그렇지. <laughs> Good. Good. Nice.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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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뺐고, 이대로 그냥 툭. 아, 너무 쉽네. 아, 이거 30초, 10초마다 한 골 넣었는데, 거의? 아니지, 그거보다 좀 적은데?
아이, 나가버렸어. 아이, 이거 어떡해. 아, 미안해서 어떡해. 아유, 너무 미안한데? 아, 너무 미안한데, 이거. 아, 이거, 아, 안되겠다. 이거 3대3이나 해야겠다. 3대3 랭게임이나 해야겠다. 랭게임. 아, 너무 잘해, 나. <laughs> 아, 이게 적당히 잘해야 되는데. 아, 3대3이 제일 재밌죠? 예. 3대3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이게 한 10대 10 나오면은 진짜 재밌겠다. 완전 개판일 거 아니야. 서로 막 터트리고 막, 어? 뚜두두. 게임이 빨리 잡혀야 되는데. 아, 이게 단점이 이게 매치되는 인원이 좀 적어. 서치 시간이 좀 길어서. 아, 내가 잘해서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고. <laughs> 아, 내가 잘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됐다. 잡혔다, 잡혔다. 왜 물음표를 치세요? 아, 제가 잘하는 거 아닌가? 아, 아닙니다. <laughs> 잘할 수도 있는 거지. 아, 진짜 한 번을 안 봐주네. 우선 내가 약간 뒤에 있는 것 같으니까 약간 빠지겠습니다. 약간 빠지고 앞에 있는 부스 하나만 먹어줍시다. 어? 튀어나온 거? 뛰어가! 아, 안 뛰어가도 됐었는데. 아, 한 명 잠수인데? 오! 방금 봤어요? 이렇게 뛰면서 오른쪽으로 휘는데? 그렇게 해서 넣었어. 개신기. 뭐야? 어? 잠깐만. 위험하다, 위험하다. 상대 한 명 자는데 지금. 한 명 자는, nice, nice, nice. Nice. 걷어내, 걷어내. 그렇지, 침착하게 걷어냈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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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이거 걷어내야 돼. 그렇지. 상대팀, 우리 팀이 첩자 있다. 첩자. 상대팀에 첩자 있다. 이러, 어? 잠깐만, 공 고정. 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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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야!
자, 이쪽으로 주고, 이렇게 방향 전환을 하고, 아, 쟤 너무 거슬리는데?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절로. 오, 아, 야, 그대로 왔으면은, 어? 오, 뭐야? 오? <laughs> 어? 어? 이쪽으로 준 거를 <laughs> 노란 팀이 치고 또 노란 <laughs> 어? Nice shot. <laughs> Nice shot. 우리 팀. 우리 팀. 상대 팀에 우리 팀이 있네. 아, 고맙다. 어? 와, 이런 식으로. 와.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우선 절로 갔어. 상대 팀으로 왔어. 이게 초반에 상대 팀으로 볼을 보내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아, 나 딱, 골을 넣으면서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라는 대사 한번 딱 치면은 완전 그냥 멋있어 버리는데, 아, 아깝다. 우선 부스터 좀 먹자. 부스터 좀 먹고, 뭐야? 어? 이쪽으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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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비켜, 비켜. 뭐야? <laughs> 터져버렸어. 터져버렸어. 잠깐만, 잠깐만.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이쪽으로 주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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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한 명 온 것 같아. 한 명 돌아왔는데? 한 명 돌아왔어. 한 명 돌아왔어. 한 명 돌아왔어. 한 명 돌아왔어. 우선 이쪽으로 가. 어차피 나한테 공은 안 와. 부스터 게이지 먹고 일로 가는 게 나아. 보내주는 게 낫지. 그렇지. 보내주고 이쪽으로 달려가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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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역전 각이다. 역전 각이다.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뒤에서 잠깐 보면서, 그치, 그치, 그치. 이런 거를 내가 빡! Create pass. 아, create pass. 아, 이런 거 안 보여줘. 이거 리플레이 꺼버리고 싶다. 이거. 아, 너무 잘해서. 아, 상대팀 기죽을 거 아니야. 공 놓쳐도 되지. 나는, 어? 아, 멋있다. 아, 멋있다. 감사합니다. 이런 거 막아주시고, 툭툭, 오? 이런 거 그냥.
호우! 호우! 한민님 이런 게 감사합니다. 이런 거는 빠! 그냥 빠! 아, 진짜 개멋있다. 여러분, 저는 단지 그냥 팀원들이 주는 공을 받아서 쳐냈을 뿐. 하하하하하. 그냥 팀원들이 주는 공을 받아. 잠깐만, 내가 곧 자살골 넣을 뻔했어. 야, 진짜 자살골 한 번 넣으면은 지금까지 두 골 넣은 거 지금, 욕 뒤지게 받아먹고, 야, 뛰어, 뛰어, 뛰어. 아, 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팀원분들이 주는 패스를 받아냈을 뿐. 어? 강적이야. 이제 강적이야. 어디서 좀 본 플레이 있어. 이게 분명히 내 플레이거든요? 그렇지. 이런 거, 나한테 배웠네. 나한테 배웠네. 나한테 배웠네. 오른쪽으로 틀어서 부스트 한번 먹어주고, 볼이 올 때 빡! 오. 아니, 가운데로 준 거야. 가운데로. 가운데로 준 거야. <laughs> 절대 저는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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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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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자, 이쪽으로 튕기는 거 받아내고, 아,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공을 봐야 돼, 공을 봐야 돼. 얘들아! 이런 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뭐야. <laughs> 씨. 안 돼, 안 돼. 튕겨나가. 막아야 되는데? 상대팀으로 우선 공을 돌려야 돼. 그래야 안전하게 내가 골을 넣어줄 수 있지. 그렇지? 야, 쟤 골키퍼 본다, 이제. 아예 그냥 골키퍼 전담이 생겼네. 그럼 뭐해? 내가 있는데. 잠깐만. <laughs> 애들, 나 혼자 있는 줄 알았는데. 그치? 그렇게 주는 거를. 아! 너무 빨랐다, 너무 빨랐다, 너무 빨랐다, 너무 빨랐다, 너무 빨랐다, 너무 빨랐다. 애들, 애들. 뭐 이런 거는 가볍게 MVP 찍어주셔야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하, 이런 거 쉽게 그냥 이겨버리면은, 너무 재미없을 텐데. 보시는 분들 이거, 재밌을라나? 모르겠다. 멋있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뭐 이런 거 가지고 멋있다고. <laughs> 뭐 잘하는데 칭찬해주기 싫다? 아유, 뭐 안 해주셔도 됩니다. 네? 이거는 로켓리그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이거 이제 한 달 동안 이것만 할 것 같아. 큰일 났어 지금. 옛날에 H1Z1 할 때도 이거 한 달 동안 했거든. 딱 이거 한 달 가게야. 너무 재밌는데? 아, 멋있다. 아, 멋있다. 그만하세요. 멋있다. 그만하세요. 내가 적당히 잘해야지. 너무 잘해버리니까. 아, 이거 그냥. 잡힌 것 같은데? 아닌가? 안 잡혔네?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 있으신 분 있어요?